어제 오전 경기 이천시에 있는 물류센터에서 큰 불이 나 직원 등 백칠십여 명이 대피했는데요. 현장에서는 지금도 잔불 진화 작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. 또 오전에는 경찰과 소방이 합동으로 현장 점검에 나섰는데요. 사회부 취재기자 연결해 보겠습니다. 권준수 기자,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?
네, 오늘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쯤 소방당국이 주불 진화를 완료했다고 선언했지만 현장에서는 아직도 희뿌연 연기가 솟아오르고 있습니다. 건물 안에 잔해물이 많아 굴착기 등을 활용한 잔불 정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. 불이 난 건 어제 오전 열 시 반쯤입니다. 한때 인근 소방서의 장비와 인력까지 총동원하는 대응 이 단계가 발령되기도 했습니다. 소방당국은 밤새 진화 작업을 이어왔는데요. 물류센터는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까지 있는 건물로 불이 나자 직원 등 백칠십여 명이 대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현재까지 확인된 인명피해는 없지만 소방은 혹시 고립된 인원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수색 작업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
네, 오전에는 경찰과 소방이 함께 현장 상황을 점검했다고요?
그렇습니다. 오늘 오전 열 시쯤부터 경찰과 소방이 합동으로 현장 점검에 나섰는데요. 경찰 관계자는 잔불 진화 상황과 무너진 구조물 상태를 확인하고 현장 감식을 준비하기 위해 점검에 나섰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잔불까지 모두 꺼지고 난 뒤에 정식 감식이 진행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. 앞서 소방당국은 면도기와 선풍기 그리고 무선 배터리 등을 보관하던 지상 삼 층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고 밝혔는데요. 이 물류창고에서는 지난해 팔월에도 삼 층에서 화재가 났다는 신고가 접수됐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당시에는 자체적으로 진화가 이뤄져 불이 번지지 않았던 것으로 파악됐는데요. 이번에는 삼 층에 폐 배터리가 있던 곳에서 연기가 나기 시작했다는 주장도 나오고 있습니다. 경찰과 소방은 불을 모두 끄는 대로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사회부에서 전해드렸습니다.